안녕하세요. 포지티브 명상의 악명인입니다. 저는 진짜 명상으로 개과천선을 했죠. 명상하기 전에 저를 생각하면은 참 <laughs> 거시기하다. 그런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명상이 맨 처음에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시작을 했죠. 그러다 보니까 깨달음? 아니면 진리에 대한 그 마음의 확인? 이런 마음이 솔직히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몰입하고 오랜 시간 동안 매달리고 또 결과도 이뤘습니다. 그래서 그 경험담을 책으로 쓰기도 했죠. 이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동기도, 야, 사람들이 나도 변했는데, 나도 명상으로 진짜 개과천선을 하듯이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마음을 좀 깨끗이 닦아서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. 그런 이제 바람으로 명상 이 유튜브도 시작을 했죠. 한 건 잘한 것 같은데, 제가 그동안 한 유튜브 내용을 이렇게 보니까 뭐라 그럴까? 너무 이렇게 깨달음, 이런 쪽에 좀 무게가 많이 실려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거 실은 좀 힘들고 어려운 난제고, 또 보니까 또 유튜브에도 <laughs> 그런 내용을 가지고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. 실은 이제 명상을 하는 동기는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지만, 내가 좀 마음 좀 편해지고 이 괴로운 마음 좀 덜어내려고 하는 게 대부분이죠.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또 되다 보면은 내가 바라고 원하는 그런 게 있으면은 내가 이제 그런 마음을 딱 먹어야 되잖아요. 다져야 되고 늘 확인해야 되고, 그러기 위해서 또 명상이 효과적이니까 또 명상을 하기도 하고, 그런 명상을 하게 되는 이유라고 그럴까? 동기가 있는데, 계속 진리 얘기만 하고 깨달음 얘기만 하고, 물론 그게 소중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필요한 거는 오히려 꿈과 희망을 내가 갖는 법, 아니면은 이 괴롭고 힘든 마음을 덜어내는 것, 이게 지금 제일 필요하고 그것을 안내하는 게 제가 할 역할이다, 뭐 그런 생각이 솔직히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또 명상을 많이 이제 안내를 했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갖가지 마음을 어떻게 넘어가고 또 나중에 벗어나는지를 지켜봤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무에 좀 강하죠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떠한 내가 먹고 쌓인 마음을 버리고 없애는 실무적인 그런 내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다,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명상이라는 게 결국은 생각 바꿔먹기거든요. 근데 이게 생각 바꿔먹기가 어렵죠. 왜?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보고 배우고 익히면서 수많은 것들을 머리에 입력을 해서 그런 입력된 정보들이 전문가들 얘기인데 한 15세 이 정도 되면은 대리석, 다이아몬드까지 비교하면서 그렇게 고정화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자기의 마음꼴이 딱 세상을 보는 관점이 만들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는 70억 인구가 다 마음꼴이 다르다는 얘기죠. 그래서 그런 마음을 이제 바꾸고 뭔가 좀 더 나은 개선해 보려고 많은 시도를 하죠. 근데 그게 그 중에서 이제 명상이 효과적이다. 그거는 아주 지극히 당연한 얘기입니다. 명상만큼 마음을 바꾸고 나로부터 벗어나는데 효과 있는 거는 아마 없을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생각을 바꿔 먹으려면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냐? 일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죠. 생각을 자꾸만 가라앉힌다든가, 호흡을 통해서 한 곳에 집중한다든가, 아니면은 마인드풀니스처럼 그 생각을 이제 판단을 중지하고 있는 그대로 본다든가, 이런 마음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게 명상법이냐? 마음을 가라앉히고 내가 먹은 마음을 이제 거기에 너무 매여 있으니까 이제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거지 않습니까? 근데 우리가 불교에서도 뭐 마음을 끊는다. 이 끊는다라는 게 결국은 이제 생각을 끊는 거고, 그게 명상의 그 핵심인데, 이게 쉽지 않다는 거는 우리 생각은 잠시라도 멈출 수가 없죠. 끊임없이 어느 대상이든 간에 접촉을 하고 있죠. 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생각을 없애고 뭐 이러는 게 어렵지만은, 제가 그동안 뭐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하고 체계화한 거는, 생각은 내 삶의 기억으로부터 끊임없이 나오는 거죠. 우리가 근심, 걱정, 뭐 불안하고 미움, 원망하고 온갖 생각은 결국은 내가 태어나서 보고 배우고 익힌 무수한 기억에 의해서 생성되는 거 아닐까. 근데 우리가 생각이라는 게 컴퓨터처럼 입력된 자료를 고스란히 아웃풋, 그러니까 출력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기억을 강화하기도 하고 왜곡하기도 하고, 그러니까 늘 자기중심적으로 끊임없이 변화하면서 이제 자기의 마음꼴을 더 고착화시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생각을 없앤다라는 것은 불가능하고, 생각을 일으키는 그 원인인 그 과거의 감정, 느낌, 그 에너지를 좀 약화시키면은 그 생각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겠죠. 명상이 어려운 거는 한 가지 대상의 의식을 머물러야 되는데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. 우리의 기억은 내가 충분히 그 주의, attention을 기울이면은 내 생각으로 이끌어낼 수 있으니까 그것을 차라리 생각을 차단하는 것보다도 생각을 일으키는 그러한 원인인 과거의 기억들을 자꾸만 내가 생각해서 없애나가는 게 그게 올바른 해결책이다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그 기억을 없애면은 우리가 이제 그 다이아몬드도 보다 단단한 내 마음골이 점점 무뎌지고 소프트해지겠죠. 그러면은 아무래도 늘 나를 끌고 다니던 마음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없앨까? 가라앉힐까? 차라리 생각을 일으키는 원인인 과거의 기억들을 없애는 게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